어우, 십일월 오일. 아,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천명 찍은 여자예요. <laughs> 아, 아, 빨빨거리고 그렇게 돌아다니더니 천명 찍었다고 축하한다고. <laughs> 아니, 이게 제가 해보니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쉬운 게 아니야, 진짜로. 쉽지 않아요. 어쨌든 오늘은 자축 파티가 있을 예정이에요. <laughs> 파티 준비했어요. 제가 케이크도 준비하고 아, 자축 파티를 할 생각이야. 일단 뭐 오늘도 오늘 일정이 있어서 좀 일찍 퇴근을 해야 돼서 산에서 올라가고 있어요. 뭐 높지 않은 산 위주로 그냥 돌아볼 예정이에요. 느타리가 좀 일러 일러가지고 모르겠어요. 뭐 송이가 뭐 십일월 뭐 초까지는 너무 나오기도 하는 것 같으니까 뭐 어쩌다 하나 보면 감사한 거고, 뭐 못 봐도 뭐 시기가 그런 거니까 일단 그냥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어. 그냥 아무 생각 없어요. 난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오는 거야. 일단 시작을 해야 되니까 잠을 못 자. 그래서 일단 왔어요. <laughs> 출동 올라가 봅시다. 아우, 아니 지팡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괜찮아요. 저, 저 지팡이는 그냥 맨날 그냥 올라갈 때마다 그 산에 있는 거 오메, 에이, 못 써먹겠네 지팡이도. 그래서 <laughs> 방금 괜찮다고 했는데 <laughs> 괜찮지 않은 거 아니요? 아이, 진짜 괜찮아요. 이게 편해 차라리. 오, 흔들었어. 죄송해요. <coughs> 그냥 부러진 나무까지 주워가지고 지팡이를 쓰는 게 제일 편해요. 됐어. 아, 완성. 퍼펙트. <laughs> 네, 지팡이도 만들어 쓴 게 출동. 이게 제일 편해 솔직히 진짜로. 잊어버려도 부담 없고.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 어, 놓고 와도 찾으러 갈 일 없고. 잘 놓고 다니거든. 뭘 자꾸 놓고 와. 이 지팡이 만약에 가지고 다니면 나 그거 챙기느라고 정신없을 것 같아. 그냥 그때그때 만들어 쓰면 돼. 이게 제일 편해. 아주 좋-, 만족해요, 나는. 나의 지팡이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오늘 아니 처음 온 산이라. 아, 내가 또 길론이 어두워. 방향 감각도 어둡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음, 그냥 어, 저 산 좋아 보여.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아니, 이게 능이철에는 어 능이, 싸리철에는 어 싸리, 송이철에는 어 송이, 이게 딱딱 구분이 되는데 지금은 이저도저 아닌 시기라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그냥 올라가 보는 거예요. 걸리기만 해야 뭐라도. 딱 그런 심정. 아이 뭐 뭐라도 걸리기만 하면 되지 뭐 이런 느낌? 일단 지팡이도 만들었겠다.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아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양지 바른 곳에서 일단 자축 파티를 해야겠어요. 케이크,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오늘의 케이크. <laughs> 오늘의 케이크. 정성껏 준비했어요. 뭐, 뭐 구독자 뭐 만 명 넘는 분, 뭐 십만 명 넘는 분들도 많은데 저한테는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천 명이 어디야. 엄청 힘들더라고. 감사해요. <laughs> 자축 파티. 짜잔 짠. 에이, 좀 깨졌네. 괜찮아. 뭐 어때. 자축 파티. 오, 한 돌이라도 흘리면 안 돼. 좀 잘 잡고 잘 뜯어야지. 자축 파티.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짠. 자축 파티. 응? 초가 없네? 초? 초가 있어야지. 잠깐만요. 초. 나 초가 없네. 잠깐만요. 아휴. 또 이동을 해야지 또. 어이씨, 아이고, 초. 초. 초? 초가 있어야지, 그죠? 초 있어야 돼. 안 돼, 초 있어야 돼. 일단 초. 응, 초. 천 명이니까 뭐 초 하나면 되겠지? 뭐 하는지 <laughs> 죄송해요. 아, 내 생일도 이런 거 안 하는데. 초. 완벽해, 완벽해. 어? 불이 없네? 잠깐만요. <coughs> 불.
불. 응, 불 있어야지. 불. 어, 불 있어야지. 잠깐만. 불이 있어야지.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불. 아. 아이고. 어허이. 양지 보는 거 참느라고 그냥. 불. 야. 파이어. 오, 완벽해. 불. <laughs> 음, 이게 뭐하는 짓인가 모르겠네 진짜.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구독자 천 명을 축하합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불. 불 꺼야지. 불 꺼야지. 그죠? 어. 오, 됐어. 불 껐어. 불 껐어. 불 저걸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초 뽑고 이제 먹으면 돼. 얘 먹고 내려갈 거예요. <laughs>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일단 내려가서 한 포인트 더 보고 오늘은 일정이 있어갖고 일단 얼른 움직여야 돼요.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케이크 먹을 시간이에요. 먹어야지 그래도. 얘 먹고 내려갈 거예요. 없어 아무것도. 방향을 잃었어. 느타리는 이루고 난 송이는 끝났고 한 꼬다리 보자고 또 절벽을 오르긴 싫고. 아, 나의 목표인 구독자 천 분을 찍었으니까 버섯산행 그만해야 되나? <laughs> 안 돼! 하시는 분 있겠죠? Thank you. 아, 메뉴도 끝났고 방향을 열었어. 맛있다, 초코파이는. 음. 오리온 사장님 감사해요. 초코파이를 만들어주시고. 음. 기발한 아이디어 초코파이 진짜.
마시멜로가 뭔지도 몰랐는데 뭔지도 모르는 마시멜로를 빵에 넣다니. 나도 그런 기발한 발상을 할 줄 알아야 할 텐데. 그래 인생이 좀 풀릴 텐데. 음, 맛있다. 음, 또 초코파이 먹다가 그냥 내려갔다 혼날라. 일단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감사해요. 어우, 지금 포인트 옮겼어요. 아니, 옮기기 전에 중간에 저희 짝꿍님 있잖아요. <laughs> 잠깐 들려가지고 무랑 <laughs> 고추랑 가지랑 아 잔뜩 싸주시는 거야. 이거 아, 내 차에 지금 과일 야채 가게, 야채 가게 됐어. 지금 내 차가 지금 야채 가게. 아, 그래갖고 지나오는 길에 여기 골이 굉장히 깊은 뭐 좋은 포인트 하나 보여가지고 일단 들렸어요. 여기 작년에 제가 느타리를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올라가는 길에도 보고 그래가지고 느타리가 나왔는지 확인 한번 하고 없으면 바로 백. 오늘 바빠요, 바빠. 오늘 바쁜 날이에요. 오늘 수요일은 항상 바쁜 날이에요. 그래갖고 산에서 웬만하면 두 시엔 하산을 시작을 해야 돼. 근데 문제는 지금 두 시가 다, 다, 다 돼간다는 거. 그래갖고 후딱 놀러 갔다가 후딱 놀러서 내려와야 돼요. 일단 포인트 가면서 한번 볼게요. 우와, 꽈리가 있어, 산에. 오랜만에 본다, 꽈리. 우와, 여기도 있어, 꽈리가. 우와, 대박. 여기도 있어, 꽈리가. 우와, 팽이버섯. 우와, 오, 팽이버섯. 자연산 팽이가 나오기 시작했나봐. 어, 작지만 오, 팽이버섯 확실해. 되게 맛있는데 팽이버섯 작다. 우와, 팽이버섯. 근데 느타리가 나왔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후딱 올라가 볼게요. 날아가야 돼, 날아가야 돼. 오, 다 왔어. 문제는 안 보이는 것 같은. <laughs> 씨. 아유, 진짜. 아, 아니 뭐 사람이 안 다녔는지 막 까시농코를 해치고 막 무지하게 열심히 왔는데 안 난 것 같아. 이 나무에서, 이 쓰러진 나무에서 느타리 막 무지하게 나왔거든요. 아, 없어, 없어, 없어. 아직 이른가? 와, 나무가 아예 아직 맛을, 맛이 가진 않았는데 왜 안 나왔지? 이른가 봐, 아직 확실히.
이 나무 느타리 무지하게 많이 나. 오, 올라온다. 봤다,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이거 봐. 느타리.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올라온다. 와, 이 나무에서 엄청나게 나오거든, 원래. 오, 잠깐만. 이거 한 일주일은 있어야겠는데. 아, 잠깐만. 돌아서 가야겠다. 조금 흔들려도 이해해주세요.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손으로 딱 들고 화면이 안 움직이게. 어. 어, 여기까지 찾아오느라고. 에이, 엄청 많이 나. 잠깐만. 아유, 좀 비켜발라. 이봐. 무대기 보여, 무대기? 요 밑에도. 잠깐만. 아이고, 이게 보이나? 아이, 무대기. 요 안에도 무대기. 저점. 어. 어. 오. 잠깐만, 저 안쪽에 저거, 저것도 한 일주일은 있어야겠는데, 크려면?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엄청 많이 나왔는데. 오. 잠깐만. 더 있나? 더 나오나? 이 밑에 쪽으로도 무지하게 많이 나오는데, 원래. 아, 이 나무를 기억하고 있다는 게 신기하다, 내가. 어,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찾아왔다는 것도 신기하다, 와. 아, 저, 아니, 넘어가 봐야 되는데, 저쪽으로. 아이, 다리가 짧아서 결코 넘어갈 수가 없네. 아, 저도 한 일주일은 있어야겠는데. 아, 잠깐만, 넘어가 볼게요, 일단. 아, 돌아가야 돼, 한참을. 아니, 근데 뭐 서리버섯도 안 나왔어, 여기도. 어, 서리버섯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아직 이른가? 으쌰. 아, 저 윗나무도 한번 봐야겠다. 위에 있는 나무도. 아, 넘어왔어, 넘어왔어. 이게 엄청나게 나오는 나무인데 이거 길어가지고 나무가 엄청 무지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 나무가 무지하게 나왔어, 진짜. 장난이 여기서 이 나무에서만 몇 킬로 딴 것 같아. 나오나? 궁금하죠? 나도 궁금해. 아까 저, 저쪽에선 그래도 습한 쪽에선 나오는데 바람이 잘 통하고 뭐 이런 데는 아직은 이른가 봐. 음. 엄마? 다 말랐네. 이 느타리 지금 이게 지금 참부채 버섯이요. 느타리가 지금 쫙 깔렸거든요. 이게 느타리가 나오다 마른 것 같기도 하고 마른 것 같아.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이거 봐요. 초점. 느타리가 초점. 아, 노안, 노안도 있는데 나 보이지? 초점. 초점. 말을 안 들어. 에이, 패스. 일단 좀만 더 살펴볼게요. 이거, 이거 지금 다 느타리야. 느타리. 다 느타리야. 너무 건조했나봐. 말랐어, 말랐어. 그렇다고 뭐 따기는 좀 그렇고 완전 건조돼가지고. 아이, 아깝다. 어, 아까워, 아까워. 일단 저 위에 나무까지 한번 보고 하산할 거예요. 오, 잔나비 불로초. 지인 좀 드려야겠다. 어, 좋아, 좋아. 잔나비 불로초. 오, 깨끗해. 얘라도 가지고 가서 몸이 좀 안 좋은 지인분 있으니까 좀 드려야겠다. 여기도. 오, 좋아. 잔나비. 됐다. 잔나비 불로초. 어, 완전 깨끗해. 오, 작은 것들은 놔두고. 하하. 얘네 챙겨서 일단 하산을 하든지 내려가면서 한 번 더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지금 어마무시해 지금. 어, 뛰어야 돼. 뛰어내려가야 돼. 와, 또 가시밭길을 또 막 헤치고 막. 아, 일단 얘 챙겨요. 다시 봐도 이쁘네. 아, 얘네는 며칠 있다 제가 한번 와보든지. 작아 따기엔 너무. 저쪽에도 작, 작은 게 너무 많아. 예, 일단 뭐 아쉽지만 돌아가야지 뭐 어떡해요. 일단 다리가 크기가 어 괜찮아. 지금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는 커요. 일단 눈으로 보고 <laughs> 아쉬움을 달래며 일단 후퇴. 음, 하산하고 있어요. 하산. 위에 올라갔더니 없어 없어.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갖고 일단 하산을 합니다. 아, 그리고 <laughs> 아니, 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더라고. 오, 너무 감사해요. 와, 진짜 구독자. 그, 저는 진짜 구독자 천 분을 얻고 도가니를 잃었어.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어차피 이제 겨울철에 걱정하시, 이제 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겨울철에. 아, 버섯도 끝났는데. 음, 겨울에는 잘 안 가요, 저도. 이게 뭐 없잖아요, 솔직히. <laughs> 볼 게 뭐 상황버섯하고 뭐 그렇다고 뭐 아, 자연산 팽이버섯 보러 가끔? 그리고 이제 뭐 느타리는 이제 시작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느타리 산행까지는 좀 하겠죠? 엄마! 어이! 아이고, 사람이 안 다녀갖고 아주 그냥 내려가는데 그냥 힘들어 죽겠네. 아, 겨울에는 잘 안 하는 게 사실이죠. 너무 추워. 그리고 나 추운 거 되게 되게 싫어하는 거지. <laughs> 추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뭐 그리고 막 눈 쌓이는데 막 가려면 막 미끄럽고 막 아무튼 그래요. 네, 일단은 언제까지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감사해요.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일단 전 하산합니다. 내일은 아예 목적을 잃었어 지금. 느타리는 이르지. 송이는 거의 다 끝났지. 하루 종일 산 헤매봐야 뭐 한 꼬다리 보기도 힘드니까 이제는 일단은 방향을 잃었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빨 털러. 이빨 털러 산에 가는 거야. 이빨 털러. 아, 이 느타리 봤으니까 인정해 주세요. 아, 진짜 그거, 와, 그거 하나 확인하려고 차 끌고 막 가시덤불을 헤쳐가며 올라온 거예요. 인정? 인정 좀 해줘봐요. <laughs> 일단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하산해요. 후딱 뛰어내려가야 돼. 시간이 늦었어요. 아, 가다가 뭐 없을게요 아마. 일단은 저는 하산합니다. 감사합니다. 산타는 아낙이었습니다. Thank you.